한 채로 계속 끊임없이 이 일을 선택하는, 바꾸지는 않으면서 계속 고민이 커지는 그런 모습이라서 여러분의 불안감이 클 수밖에 없는 길을 선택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느낌도 있어요.
어우, 한 시 사십칠 분이에요. 한 삼십 분 지났나 이십 분? 설사제를 또 싸요. 살인가스 싸고. 아우, 경련제하고. 오늘은 저기 뭐야, 설사제가 많이 남나 봐요.
그래서 여러분에게는 조금 조언점이 필요할 것 같아서 한 번 더 조언을 뽑아보도록 할게요.
<laughs> 정신건강복지센터에 화학무기.
여러분의 카드에 어, 뭔가 다시 한번 새롭게 뭔가 되는데 되게 뚝심 있고 흔들리지 않는 카드인데도 불구하고 내면의 불안감도 정말 너무 커서 자꾸 바람에 나부끼듯이 마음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어우, 어우, 또 싸요. 어우, 여기다가 구토제를. 와, 배, 와, 어우, 화장실 간 지 이십 분 됐는데 또 쏘는 거예요. <laughs> 어, 머리통에다 막,
근데 사실은 상황은 어떻게 내가 통제할 수가 없잖아요.
등짝에다 쏘고.
중요한 건 내 마음을 통제해야 되는데 그 마음이 불안하다 보니까 통제가 잘 안 돼서 할 텐데 그렇지 않다 보니까 이렇게 자꾸 나부끼는 것 같아요.
어, 쏟아질 것 같아요. 아, 설사제. 이거 못하게 계속 막는 거예요. 못하게.
만약 여러분이 어떤 적정한 선까지 내가 어, 이 회사를 선택하고 이 진로를 선택하고 이 삶을 선택하고 불안한 마음을 좀 잠잠하고 차분하게 할 수 있어요.
반성이란 없어요, 이 양반들은. 화학무기만 믿어요, 이 사람들은. 저는 인류에게 자신들이 나치의 후손이라는 걸 인증하는 거예요. 계속 끝없이.
그래서 내 마음을 통제하는 거, 지금부터라도 내 마음을 확고하게 생각하는 것이 가장 좋거든요.
뭐 어떡합니까? 자신들이 원하는 일인데 그게. 원해서 하잖아요, 계속. 하지 말래도 인류가.
아니라면 지금 확실하게 끝을 내고 뭔가를 선택하시는 것이 맞고, 그것이 아니라면 그냥 끝까지 가는 것.
저도. 전 세계 시민들이 살려달라고 그만하라고 그래도 계속하는 거예요.
어떤 일이 일어나서 끝내더라도 그냥 나의 생각을 믿고, 그러니까 내가 잘못된 선택을 하면 어떡하지라는 마음의 불안이 일어날 수 있지만 사실은 선택이 아니라 어떤 상황이라도 어떤 마음가짐으로 임하느냐가 훨씬 더 더 중요하거든요.
보이지 않는 화학무기라. 이 화학무기 테러 받으면 국민들이 그러잖아요. 누군가에게 당하는 건 아니까. 뭐에 당하는지 몰라도 살려달라고. 그러면 정신건강복지센터가 문자로 보내잖아요. 우리에게 응?
여러분이 다른 선택을 했더라도 그곳에서는 또 다른 문제가 있을 것이고 또 다른 불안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죽기 직전에 살려달라고 하는 자들이 없어. 가진 재산을 모두, 응? 내놓으면, 응?
어떤 상황에 여러분이 놓이건 그리고
응? 살려줄 용의가 있어. 이런 식으로 문자나 댓글을 써요. 피해자들에게. 그런데 그것이 이 시민들은 아유, 저 일루미나이트나 <laughs> 저기 외계, 응? 저기 파충류 외계인들이나 아니면 저기 중공군이나 조직 스토킹들이 하는 일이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정신건강복지센터가 그렇게 정보를 뿌려요. 그리고 그것을 얘기하면 망상병 환자로 몰아요. 즉 시민들은 의사들이 이런 짓을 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하죠. 그런 댓글을 문자를 보내요. 정신건강의사회 복지센터가. 왜? 그게 사실이니까. 이들은 법안에 의해서 학술로 국민들의 재산을 빼앗고 죽이는 게 잡이니까 그런 문자를 보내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런데 시민들은 잘못 생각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뭐 보이지 않는 걸로 고통을 주고, 응? 화학무기죠. 신경작용제, 외부치료기. 하, 재산을 주면은 살려줄 수도 있다라는, 우리들에게 죽기 직전에 살려달라고 하는 자들이 없어라고 얘기할 정도면 이게 무슨 어, 공산당이나 어? 진짜 일, 인간이 어떻게 이런 짓을 할 수 있어? 저 외계의 무슨 어? 정신복지센터가 뿌려놓은 정보예요. 그 파충류 인간, 예? 렙틸리언.
그 단어 얘기하면 망상병 환자 또 몰려요. 여러분들 정확히 알고 계세요. 조직 스토킹, 전파무기, reptilian이 하는 짓이 있다라고 그러면 이들은 정확하지 않은 사실을 말한다. 그래서 망상병이다. 조현병 코드를 매겨요. 그렇게 코드를 매겨서 그런 말을 뿌리는데 일반 시민들의 상식으로는 인간이, 더군다나 의료인이 이런 짓거리를 할, 할 거라고 상상도 못하니까 진짜로 아, 어디 박사가 얘기한 대로, 응? 외국의 박사가 얘기한 대로 진짜 외계인 reptilian이 있나? 아, 역사학자가 얘기한 대로 아, 어디 일루미나이트가 하는 건가? 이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십일 세기 인류가 이런 짓을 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하는 거죠. 더더군다나 의료인들이. 이, 이게 현실인데 이들은 진짜 재산을 빼앗고 죽이는 게 법안이고 학술이고 이들의 잡이에요. 예? 그것이 다 들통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류에게 사죄할 마음은 눈곱만큼도 없는 거예요. 모조리 죽이고 빼앗겠다. 제가 인류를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하는데도 박재광이 하는 걸 막아라. 대구서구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불법으로 해도. 이거 의료법, 정신건강복지법, 감염병 예방법에 의해서 저는 이거 받을 일이 없어요. 조현병 코드도 과거에 팔 년 전에 가짜로 매겼었고 사 개월 전에 우울증도 진단이 제로라고 나왔어요. 우울증 코드로. 근데 코드가 매겨져 있었죠. 정신건강복지센터에 실시 대상자로 돼 있었죠. 그러니까 지금은 <laughs> 대도 안 한 무슨 알레르기 코드 매겨가지고 테러를 계속하고 있는데 이건 뭡니까? 전 세계인들 구하는 것을 막아라. 응? 박재광이 이 법안과 학술에서 빠져나가면 전 인류가 나를 따라서 다 살 거 아닙니까? 에? 제가 G코드, 감염, 감염병 코드, 질병 코드 그것도 삭제하는 법을 알고 있고 치료제가 있으니까요. 제가 유일하게, 거의 유일하게 양성 무증상으로 전 국민이 코드가 매겨진 상태에서 저 사 개월 전에 저기 뭐야, 응? <clears throat> 국가 그 건강검진 받은 거에서 아무 질환이 없다라고 나온 거 여러분들에게 제가 공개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 이유가 치료제 때문에 그래요. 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차예요, 차. 차. 예? 특별한 약이 아니라 이건 한약도 아니고 차예요. 차. 예? 우리 뭐 쌍화탕이나 십전대보탕 같은 차예요. 어린아이가 먹어도 아무 부작용이 없는. 이것으로 원고를 치료한 거예요. 예? 그리고 원고의 가족을 팔 년 전에. 그런데 원고의 가족이 뭐 조현병, 우울증, 원고도 마찬가지였고 그 사실을 증언하는 영상을 제가 정만씨 홈페이지에도 올렸었죠. 바이러스 치료제라는 그 <clears throat> 제목으로 원고가 직접 증언을 하잖아요. 제 옆에서 증언을 한 것도 아니고 자기 혼자 찍어가지고 페이스북에 올린 영상을 제가 어? 그대로 올려놓은 거예요. 예?
원구가 가진 십여 가지 질환이 치료가 됐고 한 달 만에, 예? 그들의 가족들도 감염병이니까 전부 아팠었는데 아버지 엄마도 치료가 되니까 전직 경찰인 이모부를 불러가지고 바이러스, 정신질환, 질병 치료제가 있다 알려가지고 보건복지부하고 경찰청하고 짜고서 원구에게 나를 만나면 나를 죽이고 치료제를 빼앗을 준비를 마쳤으니까 나를 만나지 마라. 나를 만나면 원구 너도 정신병원에 가두겠다라는 협박을 하면서 이 심리치료 외부치료가 저한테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런데 결국에는 제가 그 사실을 알리기 위해서 이 테러하는 걸 알리기 위해서 국회의사당에 난입을 했죠. 두 차례에 걸쳐서. 그래서 처음에 제 인생 처음으로 정신병원에 갇혔었어요. 오 개월간. 그런데 그 정신과 병원 그 선생님이 양심적인 분이었죠. 제가 말하는 게 사실이다. 국가에서 하고 있다. 그러니 당신은 망상병이 아니다. 예? 제가 만약 이게 조직 스토킹 전범이라고 얘기했으면 좀 망상병 코드로, 코드가 매겨졌겠죠. 예? 그리고 제대로 설명하지 못했다면. 예? 그래서 나왔는데 또 이 보건, 정신건강복지센터 보건복지부에서 또 테러를 한 거예요. 죽기 직전까지. 그래서 한 달 만에 또 다시 제가 국회의사당을 난입을 할 수밖에 없었는데 거기 언론에서 발표가 된 걸 제가 정반시 홈페이지에도 올려놨습니다. 예? 확인해 보니까 조현병 환자가 아니더라. 예? 그러니까 가짜 조현병 코드 매겨가지고 치료제, 조현병 코드는 자타에게 해를 가하는 테러범으로 규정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치료제를 빼앗기 위해서 가짜 조현병 코드를 매겼던 거예요. 네? 그래 놓고 팔 년간 이 테러를 하고 원구가 자신들 가족들 때문에 일어난 일이다. 최광영은 아무 잘못도 없고, 어? 자신과 자신 가족을 치료해주는 대가로 지금까지 어마어마한 고통을 받고 있다. 이 화학무기 테러에. 예? 정신건강복지법에 의해서 정신건강복지센터에게. 응? 자신의 이모부가 전직 경찰인데 자신의 이모부가 그것을 자신에게 준, 내가 주는 치료제를 가지고 국과수에 가져갔고, 응? 자신이 비리로 저기 잘린 경찰인데 경찰청에 들어가는 조건으로, 또 가족들에게 포상해주는 조건으로, 응? 모두 얘기하기 위해서 <laughs> 나를 죽이고 치료제를 빼, 빼앗을 준비를 마쳤다라고 원구에게, 응? 얘기를 하면서 날 만나지 못하게 했다. 응? <clears throat> 그래서 테러가 시작된 거고, 여기 와가지고 팔 년 만에 사 개월 전에 제가 직장 그 건강검진 받아가지고, 응? 저 영상에서도 그 건강검진표 다 올렸었죠.
고혈압, 당뇨, 관절염 뭐 아무 질환이 없는 거예요. 심혈관계 질환 마흔네 살로 나왔어요. 예? 신경계 증상 없음, 우울증 증상 무, 제로. 그런데 그 옆에 우울증 실시 대상자라고 돼 있어요. 여기서 계속 우울증 코드 매겨놓고 가짜 코드 매겨놓고 계속 테러했던 거예요. 그것도 제가 한 삼 주 전에, 한 달 전에 보건복지부 관련 기관들 전부 전화해가지고 이러한 이러한 상황인데 의, 이 지금 대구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가 의료법, 감염병 예방법, 정신건강복지법을 어기고 있고 이게 계엄령인데 모, 모두 어기고 있는 것 아니냐 그랬더니 중지시키도록 하겠다라고 답변을 받았어요. 그 통화 기록을 제가 유튜브로 올리려고 하니까는 이, 이 정신건강복지, 대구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원격 의료법을 이용해가지고 파일을 못 쓰게 지워버렸어요. 예? 그래서 조금 기다리다가 제가 관련 기관들을 찾아가서 다시 답변을 들었어요. 예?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예? 아직도 심리치료, 외부치료 테러를 받고 있냐고. 예? 중지하라, 중지하라고 그랬다고 얘기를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예? 아직도 그 테러를 받고 있냐고. 심리치료, 외부치료를. 예? 조금만 기다, 기다려달라는 얘기를 제가 한 삼 주 전에 다시 이제 만나고 들었어요. 응? 근데 지금 이제 알레르기인 것처럼 테러를 하는 거예요. 계속 끝까지 안 놔주겠다는 얘기죠. 대구 서구정신건강복지센터는 자신들의 한 만행이 나치즘으로 전 세계인들을 죽인 게, 법안과 학술을 이용해서 죽인 게 발각이 되는 게 두렵고, 예? 이 권력과 탐욕을 놓기 싫고, 전 세계인들을 죽이고 빼앗는 권력과 탐욕인데 시청, 구청, 경찰, 법원, 언론까지도 자신들 명령을 받아야 되고 시키는 대로 다 하는 엄청난 권력과 국민들 재산을 빼앗고 죽일 수 있는 탐욕과 어? 치료라는 <laughs> 부분으로 보험공단에서 돈을 받고서 월급을 받아가면서, 예? 국민들에게 화학무기 쏴서 정신질환으로 코로나 양성 무증상자들을 정신질환자인 것처럼 보이게 만들어가지고 재산을 빼앗고 죽이는 엄청난 권력 아닙니까? 어? 사람들을 전 인류, 어? 시민 팔, 구십 퍼센트 긴급대응팀 정신건강복지, 아니, 자살방지원으로, 어? 구성을 해가지고, 어? 자살방지원들까지도 서로 죽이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 응? 인간으로서는 이것이 할 짓이 못되지만 이들은 이 짓을 해요. 이게 잡이에요. 그것을 막겠다라고. 나치즘으로 화학무기로 전 세계 인류가 죽, 죽는 것을 막겠다라고 일을 하는 걸 계속 방해하는 거예요. 못 막, 못하게. 온갖 신경작용제 화학무기로. 이게 팩트죠. 응? 정확하게 기록을.